안녕하세요. 차 꾸미는 꾼 미스터카입니다. 오늘은 핫한 차종이죠. 스타리아. 뭐 호불호가 굉장히 갈리는 차종인데요. 어, 새롭게 출시된 차량에 저희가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스텝을 장착을 했습니다. 간혹 어떤 분들은 전동 스텝이 사치라고 말씀도 하세요. 그런데 어떤 사람에게는 꼭 필요한 필수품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스타렉스가 지면에서부터 실내까지 탑승하는 높이가 굉장히 높습니다. 어, 성인 남자 아니면 연약한 아이들이나 부모님들 도저히 탈 수가 없어요. 차고 높이가 바닥에서 실내까지가 오백오십 밀리미터 정도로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이 차주님 같은 경우는 어머님을 위해서 장착을 했답니다. 지면에서, 어, 차량 실내 높이를 재봤어요. 오백오십이 나옵니다. 성인 남자가 다리를 높게 들어 올렸을 때 올라갈 수 있는 높이고요. 그 다음에 있는 스텝까지가 약 사백칠십이 넘습니다. 스타렉스가 그냥 업무용이었다면 스타리아는 업무와 어떤 비즈니스적으로 가족들을 데리고 움직일 때 조금 더 넓고 크고 여유로운 공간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종임은 분명한 것 같습니다. 차량에 구멍은 뚫지 않습니다. 전부 순정 홀만을 이용해서 장착을 했고요. 어, 풀림 방지와 부식 방지를 위해서 전부, 어, 언더코팅제를 이용해서 시공을 했습니다. 차량이 큰 만큼 전동 스텝의 길이도 현존하는 것 중에 가장 깁니다. 이천삼백이 넘습니다. 또한 발판의 폭은 기존에 저희가 유지하던 대로 백팔십 밀리미터 제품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도 넓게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탑승할 때 가장 좋은 첫 발의 높이 약 이백십 밀리미터 정도를 전동 스텝이, 어, 커버를 해주고 있고요. 스텝이 들어가게 되면 차량 밑으로 완전 밀착이 되기 때문에 좁은 골목길, 코너길의 부담도 많이 줄었습니다. 현재 나온 차 중 찝차를 제외하고 가장 높은 차고인데요. 차고가 가장 낮은 곳이 약 백칠십 밀리미터 이상이 나오고 가장 높은 부분은 백구십 밀리미터 이상이 나옵니다. 승용차 세단 절대 이 높이 나오지 않습니다. 승용 세단이 갈 수 있다면 스타리아 당연히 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참고 영상도 같이 한번 즐겨주세요.
현대 신형 스타리아 차량이고요. 태경오토 전동 사이드 스텝을 장착을 했습니다. 구형 스타렉스 같은 경우는 하단에 타공 작업이 육 밀리미터짜리가 필요했었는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타공이 없이 순정 홀만을 이용해서 장착이 이루어졌습니다. 기능 설명하고 그 다음에 사용하시는 주의사항 설명을 드릴게요. 차량의 문이 다 잠긴 상태에서 십 초 이상 경과를 하시면 스마트 키를 소지만 하셔도 차량 옆에 접근을 하시면 스텝은 양쪽으로 오픈이 이루어집니다. 차량에서 일 미터 이상 떨어져서 십 초 이상 경과를 하면 스텝은 자동으로 클로징이 되고요. 스마트키 원격 컨트롤 기능으로 스마트키의 열린 버튼을 눌러주시면 원격으로 스텝이 오픈이 되고요. 잠금 버튼을 눌러주시면 스텝은 접혀 들어가게 됩니다. 물론 슬라이딩 도어를 길게 눌러주셔도 작동을 하고요. 도어를 한번 열고 닫아주시면 그때부터는 문을 여는 쪽 방향의 스텝만 작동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스텝을 가까이에서 좀 살펴보시면요. 가장 발판의 폭이 넓은 백팔십 밀리미터 제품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하부에는 승하차 보조등이 튜닝 규정에 맞도록 색상은 화이트로 차량 하부에서 지면을 향하도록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은 반드시 완전히 펴져서 멈춘 이후에 밟아 주셔야 돼요. 이게 리프트가 아니기 때문에 사람의 체중을 모터가 받쳐줄 수가 없어요. 망가지는 지름길이 되니까 꼭 스텝은 반드시 펴진 이후에 밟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셀프 세차 모드 또는 기능정지 모드라고 설명을 많이 드리는데요. 발판이 차량 밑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세차하실 때 발판을 꺼내기가 약간 불편하시잖아요. 이럴 때는 운전석 문을 살짝 열어서 발판을 꺼내고 조수석 문도 살짝 열어서 발판을 일단 꺼내놓고 스마트키의 잠금 버튼을 다섯 번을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명이 꺼지면서 기능은 정지했기 때문에 더 이상 스텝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발판 표면도 청소를 해주시고요. 관절 안쪽에 보면 수직관절과 수평관절이 작동하는 부위에는 저희들이 제공해드리는 윤활 스프레이를 두 달에 한 번 정도 뿌려주셔야 부드럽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기름이 완전히 말라버리면 관절이 뻑뻑해지기 때문에 펴질 때 이상 증상이 보일 수가 있습니다. 겨울철 염화칼슘을 많이 뿌려놓은 도로를 주행하시게 되면 차량의 하부에도 산화부식이 이루어지지만 우리 발판 표면에 특히 은색으로 되어 있는 이 알루미늄 부분도 산화부식이 진행이 되기 때문에 염화칼슘이 뿌려진 도로를 주행하셨다면 발판 표면 쪽에는 그냥 물을 뿌려서 세척을 해주시면 됩니다. 세차가 다 끝나면 음, 다시 기능을 살릴 때는 스마트키의 열린 버튼을 다섯 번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기능은 다시 살아났고요. 도어를 열어놓게 되면은 승하차 보조등은 약 십오 분 후에 자동으로 소등이 되고요. 시동이 걸리지 않은 상태에서 전동 슬라이딩 모터도 자주 사용을 하시게 되면 차량이 방전이 되거든요. 역시 전동 스텝도 모터가 작동을 하기 때문에 방전 위험이 있어요. 그럴 때는 기능을 아예 중지를 할 수도 있어요. 문이 다 닫힌 상태에서 기능 정지를 하는 건데요. 자, 문이 닫힌 상태에서 잠금 버튼을 다섯 번 눌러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발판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러면 방전의 위험도 좀 줄여볼 수가 있습니다. 통상적으로 카니발이나 스타렉스나 시동이 안 걸린 상태에서 전동 슬라이딩 도어를 이십, 삼십 회 이상을 작동을 하시면 배터리 전압이 급격히 떨어지기 때문에 방전 위험이 있어요. 특히 겨울철 십일 점 칠 볼트 이하 떨어지면 시동을 못 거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좌측, 잦게 문을 열고 닫으실 때는 기능을 꺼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기능을 살릴 때는 역시 열린 버튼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안전장치로는 스텝이 이렇게 나오다 인도블럭에 부딪히거나 들어갈 때 어떤 이물질이 꼈을 때는 스텝이 정지하는 기능도 되어 있고요. 이렇게 스텝이 오픈된 상태로 주행을 하시면 차량의 속도가 십 킬로미터 이상 올라가면 자동으로 접혀지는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품질 보증은 저희가 이 년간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사용하시는 방법만 정확히 맞게 사용을 하시면, 어, 잔고장 없이 오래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상 태경오토스텝이었습니다.